인심,
사람인 마음심.
사람의 마음은 다 종동처,
많을 다, 쫓을 종, 움직일 동, 고처.
이것저것 여러 가지 움직이다 보면은 실진,
잃을 실 참진.
참다운 것을 다 잊어버린다. 즉, 약 1년 불생,
같을 약 한 일 생각 념 아니 불 날 생.
이럴 때 한 가지 생각이라도 일어나지 않게 해서 징연정좌,
맑을 징 그럴 연 고요할 정 앉을 좌.
마음을 조용히 하고 결과 부자고 앉아서 운흥,
구름은 일 흥.
구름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이 유연 공서,
말 이을 이 그럴 연 한가지 공 갈 서.
구름이 멀리 움직이는 것을 보고 함께 마음도 따라 움직인다. 우적,
비 우 물방울 적.
빗방울이 떨어지면은 이 냉연구청,
말 이을 이 찰 냉 그럴 연 함께 구 맑을 청.
함께 마음을 시원히 씻어내리고 조제,
새 조 울 제.
새가 울게 되면은 이 흔연유회,
말 이을 이 기쁠 흔 그럴 연 있을 유 모일 회.
함께 기쁨을 같이 한다. 화락,
꽃 화 떨어질 락.
꽃이 떨어지면 이 소연자득,
말 이을 이 맑고 깊을 소 그럴 연 스스로 자 얻을 득.
애로운 맑음을 스스로 느낀다. 하지 비진경,
어찌하 땅 지 아닐 비 참진 지경경.
세상에 참다운 것이 아닌 것이 어디 있겠으며 하물 비진기,
어찌하 물건물 없을 무 참진 틀 기.
세상에 어떤 물건이 신기롭지 않는 것이 있겠는가. 인심다종동처 실진, 사람의 마음은 이것저것 많이 쫓다 보면 실진, 참다움을 잊어버린다. 즉 일년불생, 이럴 때 한 가지 생각이라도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징연정좌, 마음을 조용히 하고 결과 부자하고 앉아놓으라면 운흥, 구름이 움직이는 걸 보고 이 유연공사, 함께 유유자적하며 우적 이 냉연 구청, 빗방울 떨어지는 걸 보고 마음을 시원히 씻어내며 조제의 흔연유회, 새 우는 소리를 들으면서 함께 기뻐하고 화락이 소연자득, 꽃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맑은 애로움을 온몸에 느낀다. 하지비진경, 세상에 아름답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으며 하물비진기, 세상에 아름답지 진귀한 것이 어디 있겠는가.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118장이었습니다.